평안의 은총이 머무는 곳 예인성물에서 소개드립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작품은 자애 모자상입니다. 성모님께서 어린 영혼을 따뜻하게 품고 있는 모습이 자비의 마음으로 흐르고 있어요. 그 섬세한 손짓과 온유한 눈빛이 사랑과 보호 속에서 자라는 믿음을 이야기합니다. 모자상이 지니는 모성애의 상징은 어머니와 아이가 나누는 고요한 교감으로 우리 일상 속 작은 순간까지 은총으로 바뀌게 만들어줍니다. 제대나 거실 한쪽에 놓으면 그 존재만으로 장식이 아닌 위로와 동행의 동반자가 돼줘요. 작은 기도의 순간조차 깊고 조용한 축복이 됩니다. 쿠팡과 네이버에 예인성물을 검색해보세요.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더 많은 성물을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예인성물, 예인세라믹아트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